야, 히사시부리!
여, 히사시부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셋 다 초췌하네요.
아,
네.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저희가 다 셋이 힘이 없습니다. 오랜만에 녹음을 하고 있는데,
폭염입니다. 폭염.
지금 밤 몇 시예요? 우리가 오늘 심야 녹음하고 있는데도 벌써 30도가 넘는데요.
10시 반.
열대야네, 열대야. 이게 날씨가 더우면 축축 처져요.
그죠?
예, 그리고 다들 또 낮에도 그렇게 땀 한 바가지 흘리고 지금 녹음하는 거라 그런지 힘듭니다, 힘들어. 예, 여러분들 조금
네.
일단 우리 히어로즈가 또 파란만장하게 또 일주일을
저희가 네,
나 진짜
예, 한번 오랜만에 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썰 한번 풀어. 네.
자, 리뷰부터 가시죠. 저희가 지난주는 2승 3패 했습니다.
네.
네, 2승 3패로 2승 3패 했음에도 3연패 중인데도 어쨌든 2위는 유지했어요.
같이 졌어요?
네, 다행이죠.
두산이 워낙 못해서
네.
상위권 5개 팀이 다 져가지고.
아, 근데 롯데한테 졌으니 걔네들은.
<laughs> 자, 그래서 어찌됐건 2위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마무리를 졌는데, 자, 그럼 선발부터 먼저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죠.
네. 네.
지금 국내 선발진이 부진합니다.
네, 폭망.
네, 일단 7, 8월만 봐도 최원태 같은 경우는 지금 4경기에서 1승 3패, 이승호 선수 같은 경우는 3경기인데 방어율이 무려 13.50이고, 그쵸.
네. 승도 당연히 없고.
그 다음에 안우진 같은 경우는 부상으로 없죠.
맞았죠.
김성기 선수가 다행히 한 몫을 땜빵을 잘해주고 있는데, 일단 지금 선발도 부진이 너무 부진해요.
땜빵.
이러려고 우리가 감독이 <laughs> 조절을 해줬나.
조금이라도 점수를 주면 어쨌든 뭐 김동준이랑 신재영을 빨리 활용을 하는 게
사실 그것도 그렇고
신재영이 한 번도 안 나왔죠.
이번
이번 주는
네, 안 나왔죠.
주는 안 나왔죠. 사실 투타 밸런스만 어느 정도 맞춰서 가서 뭐 타선에서 점수를 좀 내준다면 모르겠는데 사실 완전 빈타의 실책에 병살 파티를 5만 장을 치니까 사실 뭐 따라갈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질 않아서
그렇죠.
일단은 뭐 선발이 일단 무너진 건 어쩔 수 없죠.
무너져 버렸고. 그렇습니다.
누구보다 관리를 해줬잖아요.
그쵸.
그럼 특히 이승호 선수는
지금 이 한여름 버텨보라고.
시즌 풀로 가라고 이승호 선수는 정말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관리를 많이 해줬죠.
예. 그럼에도 지금 너무 못하고 있고, 사실.
최원태도 뭐 뒤지지 않게 관리해줬죠.
그냥, 네, 전반기 한 6월까지만 해도 우리 뭐 15승 볼 수 있겠네, 무슨 뭐 국내 우한 1위가 되겠네 만에 하는데 그냥 일반 선수가 돼버렸어요.
그쵸. 국내 선발 30승 봤죠.
관리를 너무 해줘서 그런가? 아니면 진짜 여름을 못 버겨낸 건가?
저는 이번 주 그러니까 금토일, 그러니까 목토일 경기를 제가 못 봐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그 전에 복귀해서 이제 이승호 선수가 던지는 걸 보니
네.
네.
결국에는 또 주자 나갔을 때 그 제구 문제가 확실하게 또
네.
네.
문제가 진짜 너무, 너무 커져버린 거죠, 이제는.
그리고 사실상 수싸움에서 계속 밀릴 수밖에 없었던 것도 있었고, 의아했던 거는 왜 이렇게 쫄아있지?
그러니까 지금은 이승호 선수는 뭐 기술적인 면이라든지 뭐 구위의 어떤 그런 거를 따지기보다는 결국에는 자기 공을 믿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네. 그러니까 너무 쫄아있으니까 결국은 계속 승부를 피하게 되는 그런 공들이 많이 나갔고,
아니면 너무 공백이 커서 게임 감각이 안 살아나는 건지.
그리고 사실상 본인이 직구가 자신 있어서 직구를 계속 던지겠다고 고집을 했었는데 일요일 경기 같은 경우는 직구를 던지면 여지없이 맞아 나가고 변화구를 요청을 해도 고개를 계속 가로지으면서 자기는 직구를 던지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직구가 제대로 들어가지도 못했고.
일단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승호 선수 같은 경우는 구속이 좀 많이 떨어진 것도 보이고, 그리고 초반에 보여줬던 어떤 제구력이 살짝 좀 좋은 제구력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런 경우가 있고, 최원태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 일단 볼 끝이 별로 많이 약해졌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투심이니까 좀 지저분한 직구였는데 그렇지도 않은 것 같고.
예. 그냥 밋밋한 공이 된 것 같아서 타자들한테는 그냥 어김없이 맞는 그런 투구를 보이는 것 같아서, 아까 형이 잠깐 얘기했지만, 천무 형이 얘기했지만 관리를 해준 게 되려 더 체력적으로 세이브된 게 아니고 오히려 더 밸런스가 무너지고 루틴이 무너지는 그런
그럴 수 있죠.
네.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라는 우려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 제가 이번 시즌 내내 걱정을 했었던.
네.
네.
이것까지는 생각 못한 거겠죠? 그냥 체력만 어떻게 안배만 하면은 풀타임으로 잘 소화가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으니까.
그렇겠죠.
뭐 시행착오가 2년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너무 위기를 많이 느꼈던 거예요, 주 감독님이. 그래서 관리를 시작하신 것 같은데 또 하나의 이제 또 시행착오가 생긴 거죠.
네.
뭐 내년에 재계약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재계약을 하신다면 또 그것까지 보완을 하신다면.
<laughs> 그러면 아들이 들어오면은 재개하지 않을까요?
근데 사실 2년 동안의 주축 투수들이 벌러당하는 사태를 봐왔으니 본인은 불안을 했을 테고.
근데 또 그나마 다행인 것은 또 이렇게 땜빵으로 들어온 김성기라든지 또 뒤를 받쳐주고 있는
네.
그럼 너무 든든하죠.
김동준이라든지 그리고 또 외국인 1, 2 선발인 요키시와 브리검도 상당히 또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게. 예.
그리고 또 돌아온 조상우도.
뭐
예. 자, 그래서 일단 김성기 선수 얘기를 한번 해보죠.
네.
자연스럽게. 두 경기 나와서 선발로 두 경기 다 승을 해서 다행히도 우리가 그 한 줄기의 빛이 됐습니다.
네.
이 부진한 국내 선발진에.
네.
앞으로 계속 가겠죠? 어차피 안우진 자리가
일단
그렇죠.
비었으니까.
네.
올해는 먹힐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 군전역을 하고 복귀를 하면서 저는 김성기 선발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다가 1년 폭망하는 걸 보고 마음 아파했었는데 부상 여파 때문에 늦게 시즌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준비를 해서 돌아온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나이가 어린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이라든지 그리고 일단 타지에서 혼자서 배고픔을 알고 온 선수라서 어떤 그런 부분에 관해서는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확 무너지진 않죠.
사실.
눈물 젖은 식은 샌드위치를 먹겠지.
네, 아, 그치. <laughs> 그 샌드위치.
<laughs> 식은 샌드위치.
버스에서 먹는 햄버거 맛을 아니까.
그렇지.
근데 본인의 역량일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생각하기에 신재영 선수가 처음 등장했을 때 왜 파악을 못했잖아요.
예.
상대 팀들이 이 투수가 어떤 투수인지 몰랐으니까. 그게 김성기 선수는 이제 후반부에 이제 합류를 했기 때문에 더더욱 이 분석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던 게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거기에다 더불어서 또 작년에는 워낙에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경기를 뛰다 보니까 작년에 김성기를 떠올리면서 타석에 섰을 거예요.
그렇죠.
타자들도 분명히. 분석팀에서도 작년 자료를 볼 수밖에 없었을 거고 당분간은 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또 몰라요. 내년 되면 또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현재 지금 이
그렇죠.
그렇죠.
우리 팀에 정말 중요한 선수가 됐다라는
올해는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돼서 잘 준비해서 내년에 또 잘 갈 수도 있고요.
거. 그래도 되고요. 예, 그럼 상관없으니까.
일단 김성기는 손에 땀이 나는 것 같진 않으니까.
물집은 없습니다.
<laughs> 그래. 자, 그럼 선발 얘기는 여기까지 간단하게 해보고 불펜
네.
아, 불펜 가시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우.
그냥 그래도 우리 칭찬해줄 건 하고 갑시다.
근데 역시 근데
일단 기록을
예.
네, 들어갑시다.
세웠으니까요.
당연히 최소 경기 335경기 100홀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
예. 그리고 김상수 선수는 최소 경기 47경기 30홀드 축하드립니다.
축하.
근데 이번 주 불펜도 사실 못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근데 불펜 내용으로 가면 물론 그 기록을 달성한 그 다음날 예, 빠바바바바 되긴 했죠.
그쵸? 빠바바바바바방.
빠바바 되긴 했는데 그거 한 경기 빼고는 사실 전체적으로 잘해줬고 특히 일요일 날은 또 이승호 선수가 무너졌는데, 아, 이승호였나? 예, 맞지.
네, 맞아요.
이승호 선수가 무너졌는데 불펜데이가 왔죠 또.
그쵸.
예.
근데 사실상 토요일에 최원태가 무너졌을 때 불펜들을 너무 아껴서 왜 아끼나 열불이 터지고 우라통이 터졌는데
그 뒷날 보니까 잘한 것 같지.
아니 <laughs> 그렇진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보직이 없다고 하는데도 지고 있는데도 방어율 1.7짜리 김성민 선수 내밀고 막 이런 거 보면은 모르겠어요. 그냥 그래서 불펜은 그냥 보직이 없는 걸로.
근데 사실 그것도 그런 게 안 던진 지 오래됐으니까 또 던져야 되고.
일단 불펜은 남아 돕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불펜 얘기 뭐 하실 얘기 있어요. 사실 진짜 저는 그 한 경기 못한 거 그럴 수 있다고 치고 전체적으로 다 잘해줬어요.
네. 잘했어요.
김동준 선수도 잘해줬고.
일단은 짚고 넘어가야 될 건 조상우 선수의 활용도.
네.
아, 그러네.
그리고 조상우 선수가 스타일을 변신을 했어요.
조상우 선수 다 빠졌네. 그러네. 아, 그러네요.
어쨌든.
완급 조절을
네.
네.
하고 있죠.
아, 멋있었어. 무사말로.
야수를 믿고 맞춰잡는 투구를 할 수 있어졌다라는 거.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건 본인이 이제 마무리란 부담감을 좀 덜어놓고 중간에 나오니까 오히려 더
맘 편하게.
정말 정말 클로저가 아닌 소방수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죠.
가볍게 잘 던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승패가 결정됐을 정도에 이제 나왔다라는 것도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되긴 하겠지만,
아니, 조상우 선수가 지금 계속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나오는 거는 뭐 그렇게 크게 게임 차가 있었던 게 아니었죠.
네, 네, 좀 편하게 던지죠. 네, 좀 편하게 던졌죠.
아니죠. 2점 차, 1점 차 이렇게. 그리고 주자가 꽉 차 있을 때
그러니까 주자는 꽉 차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점수차가 벌어져서 지금 현재
아니, 그건 몇 게임 안 됐잖아요.
저는 이번 주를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홀드도 챙겼고 했기 때문에 일요일 경기를 보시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그 전에 LG전이라든지 생각해 보시면,
네. 네, 그러니까 LG전 한 경기, 일요일 한 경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좀 맘 편하게 던질 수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편한 상태는, 그러니까 그렇게 편한 상태는 아니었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땐.
근데 중요한 거는 나는 아까 뭐 무사만루에서 일단 조상우의 쓰임새를 딱 거기서 딱 쓸 수 있었다라는 거 명확하게 보여줬잖아요.
일단은
그것만으로도 참 천군만마를 얻었죠.
강력한 투입할 수 있는 강력한 불펜이 있다는 거는 최대 장점이죠.
그러니까 급한 불 낄 수 있는 이제 투수가 생긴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는 가을 야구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운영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부상 없이 가을 야구 작년에 우리 뭐 이정후 선수 막 막판에 다 빠져가지고 사실 한국 시리즈 좀 아쉬움이 많잖아요.
다치고 아프고.
네. 작년에 없었던 뭐 조상우라든지 뭐 이정후 선수 이런 선수들이 진짜 다 복귀해서 그 풀 전력으로 한국 시리즈 해보면 우리가 진짜 우승 같은 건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일단은 사실 뭐 이번 주에 사실 저는 못 본 경기입니다만 불펜이 이렇게 필승조가 터진 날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냥 저는 게임 못 봤으니까 열은 받지 않았고 그냥 결과 그 기록만 이렇게 보니까 그냥 사실 그동안 너무 잘해왔던 거지.
음,
이게 그냥 그 선수들의 사실은 어느 정도 역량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시즌을 쭉 가면서 안 터지는 투수는 단 한 번도 없어요. 불펜 투수 중에.
그럼.
근데 다만 한 경기에 둘이 같이 터졌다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 뒤로는 어차피 그 다음 경기에서는 또 잘 더 아웃 던져줬고.
그 전까지 너무 잘해준 거기 때문에 우리가 칭찬을 해줘야겠죠.
네.
그러니까.
한 경기 가지고 모든 걸 평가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쉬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나머지 경기 다 잘했으니까. 자, 뭐 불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그럼 타자 얘기로 한번
네.
네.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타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먼저 뭐 타자들 성적, 뭐 결과 이런 것보다
네.
네.
우리 그 정수기 매니아, 네,
네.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죠.
박동원 선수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 입장은 부적절한 행동과 언사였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볼 카운트를 보고 심판, 이게 지금 두 가지 챕터가 있잖아요.
네. 네네.
심판한테 욕하면서 들어간 거. 그러니까 뭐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욕을 하면서 들어간 거.
네.
심판을 향한 욕인 거죠.
네.
따지고 보면. 그리고 정수기를 깐 거죠.
네.
네.
그 선수의 현재 상황이라는 게 있어요. 박동원의 상황. 팩트죠.
그 제가 그 이제 그런 거예요.
불미스러운 사건 이후에 복귀한 상황. 예. 그 상황에서 저는 방송으로 봤으니까 마지막 공은 정확히 존에 꽂혔다라는 건 제 눈에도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 전에 몸쪽 공도 문제긴 했죠.
물론 초구는 문제였었어요, 사실. 그리고 초구 이후에 스윙도 굉장히 무성의한 스윙이었었고.
저하고 이제 좀 생각이 다른 게 저는 마지막 그 공이 좀 바깥쪽이 아니었나 싶었거든요.
네.
근데 물론 뭐 스트라이크 존이나 이런 거에 따라 스트라이크로 해도 문제는 없는 공이었지만 얘가 이제 바깥쪽이었으니까 멀리 멀리 보일 수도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네. 홈플레이트는 스쳐 지나가는 건 분명히 보였기 때문에
일단은 몸쪽 공은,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왔던 몸쪽 공은 사실은 볼이 맞아요. 볼이 맞는데 스트라이크가 일단 잡혔고, 거기에서 이미 선수는 예민해져 있고, 거기에서 약간 어중간한 판정에 있는 그 바깥쪽 볼이 스트라이크가 됐던 게 이제 선수가 이제 터트리게 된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정수영 왜 까는 거야?
메이저리그 넘어봤어.
원정팀까지 가가지고.
메이저리그 넘어봤어.
그러니까 그런 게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본인의 이미지가 야구 팬들이나 야구판에서 어떤 이미지, 본인이 한 행동 때문에 벌어진 그 이미지를 좀 생각했으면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됐어야
맞아요.
아니 뭐 그런 느낌도 들죠.
되죠.
이제 흑화를 컨셉으로 가자. 그러니까 왜 나갈 때 보면은 분명히 고개 방향 그렇게 하고 있지 않지만 들어라는 거잖아요. 식빵! 식빵! 응.
그리고 그 정도로 크게 했으면 심판도 뒤에 있어서 들렸을 거야.
그러니까 들으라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그거는 모든 그 들어가기 코너 틀기 전까지는 액션인
들으라고.
일부러 들으라고 한 거예요.
거야.
들으라고 한 거고.
다 액션인 거야.
근데
어차피 나 이제 갈 때까지 간 이미지고.
사실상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건 감독이 한 번쯤 나와서 심판한테 차라리 감독이라도 어필을 한 번 더 했으면 어땠을까 싶었어요. 제가 봤을 때.
근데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박동원이 그 사고를 치기 전에 감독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식빵을 하고 난 다음에 감독은 나갔었고, 그건 뭐 감독으로서 할 일은 다 했죠.
그러니까, 근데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고 걔가 욱해서 일어난 일이니까 볼 카운트는 솔직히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정수기를 왜 쳤냐 이거지.
맞아요.
그게 아쉬운 거지.
카메라 같이 안 찍을 줄 알고 생각했나?
<laughs> 요즘에 카메라 더가고 계속 찍잖아요.
아니 쓰레기통을 찾는데 정수기까지 넘어갈 줄 몰랐던 거지.
그게 정수기를 찬 게 아니었나?
쓰레기통을 쳤어요.
정수기가 있고 옆에 쓰레기통이 있는데 쓰레기통을 찼어요.
그러니까
근데 정수기가 밀려서 넘어갔는데
근데
정수기가 있고 물이 꽂혀 있었고
그 쏟아진 생수병이 동원샘물이었다는 거예요.
정수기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의 낮은 사이즈의 쓰레기통이 있었고 쓰레기통 걷어 찬 거야.
그래서 두 가지 이제 신조어가 생겼죠. 자해 그리고 정수기의 저주.
<laughs> 나 그냥 자책으로 그냥 동정 받았으면 좋겠어.
근데 지금 여론이 너무 안 좋죠, 사실상.
예, 아니, 안 좋아요.
일단 뭐 그러고 차고 우리 연패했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예, 그리고 그걸 또 이제 이군
응?
참.
감독이 받아줬잖아요.
그렇죠.
네. 뭐 그거는
이로써 구단의 이미지는 끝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프런트에 사고 쳤지, 지금 코치진 사고 쳤지, 선수 사고 쳤지, 그리고 해외에서 사고 친 건 아니고 쫓겨났지.
안 좋은 일이 있지.
모든 것들이 다 터졌어. 되게 신나는 일이죠.
자, 이 계기로 이택근의 복귀는 좀 더 연기된다는 걸로. 지금 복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혹시 몰라. 화살이 한쪽에 몰리기 때문에.
아니 어차피 왜 작년에 안우진 올린 것처럼 이미지 완전 개박살 났을 때 올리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올리려면 이제 가을 야구 시작되면 올리겠죠. 정규 시즌은 안 올릴 것 같아요.
아, 정규 씨 올라와야 돼.
예. 예?
정규 시즌에 안 올리면 가을 야구에 나올 수가 없죠.
올라와야지.
아니지, 왜?
무조건 올라와야지.
등록을 해야 돼 일단.
네, 선수 등록이 돼 있어야지.
아, 그러니까 거의 끝에 가서 한다는 얘기지. 그런 얘기서.
아니 뭐 지금 올려.
<laughs>
어차피 개박살 난 이미지 뭐 니네가 뭐 언제 정의감 있었니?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올려서 도움이 된다면 올리는 게 맞고요.
해. 하고 싶은 거 다 해.
팀의 이미지나 분위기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팀의 성적을 보겠다고 하면 올리는 거지 뭐.
아, 참 뭐 잘 나가다가 이게 갑자기 이렇게 한꺼번에 모든 게 이렇게 안 좋은 일이 터지냐.
인생 뭐 있어? 근데 사실 오히려 박동원 선수보다 스펜서 감독이 좀 아쉽네요. 저는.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 대리운전 부르는 법을 몰랐을 리 없잖아요. 4년 동안 이렇게 뛰었으니까. 근데
시간도 오후 5시, 6시더라고. 그러면 낮술 먹은 거거든.
낯설었다는 거고.
우리가 이제 스펜서 감독이라는 이미지가 좀 좋은 이미지였잖아요.
그리고 일단 선수를 잘 키워냈고요.
네, 그런 이미지도 있었고 또 약간 젠틀한 이미지가 있었는데
그리고 올해가 이제 마지막 해잖아요. 계약 기간이 4년째가 되는데 그 마지막 그 마무리가 좀 아쉽네요.
뭐
아무래도.
아니 근데 뭐 마무리 끝나도 이 정도 이번 일 사건 아니었으면은 연장에 관해서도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뭐 다
재계약. 네.
그러니까 이미지 이렇게 되는데 연장해라.
끝났고. 네. <laughs> 스펜서 아들이 좀 더 안타깝더라고. 그죠?
스펜서 아들요?
예. 그 아들 가끔 화면에 많이 나왔거든요.
아 그래요.
예.
두 분께 물어볼게요. 강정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복귀 안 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뭐 지금 해도 안 되는 상황이잖아, 당장. 당장 안 되는 상황이고 또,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지금 차라리 복귀를 시켜서 지금부터 징계 시작 이렇게 하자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기사에는 그 복수의 마이너, 그러니까 복수의 메이저리그 팀이
메이저보다 접촉을 하고 있다.
마이너리그 계약해갔죠.
관심 가지고 있는 구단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 기사를 믿어요. 사실 강정호 정도면은 마이애미나 아니면 약간 지금 그런 팀 정도는 충분히 매력적인 카드라고 봐요. 데리고 있기에는.
아까 오시기 전에 잠깐 핑크랑은 얘기했는데 핑크는 온다는 분위기에 한 표였거든요.
그러니까 온다는 분위기라기보다는 저는 오면 당연히 대찬성, 막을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depth 차원에서 분명히 필요한 선수일 거고 와야 장영석을 안 볼 것 같고.
와도 일단은 못 뛰죠. 몇 경기 못, 아니, 그러니까 뭐 그것도 아직 안 정해졌지.
아니 징계 확정 안 돼 있어요.
응, 안
그러니까
근데
정해졌지.
어쨌든 지금 3년이에요.
3아웃 됐잖아요. 그러면은
실격 처분 3년이에요.
나 같으면은 만약에 데리고 와야 된다면 오승환 올 때 복귀할 때 같이 복귀해 물타기로 싸워와야 돼.
같이 와야지. 그치, 같이 와야지.
그러면 조금 징계 수위가 낮아질 수 있어.
그래가지고 어차피 몰아가는 거지.
근데 그거 아니면 그냥 독립적으로 오면은 저는 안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예.
근데 정 갈 데 없으면 오긴 하겠지만.
그치? 그러니까 나이가 좀 차서 더 이상 돌아올 수 없으면 모르겠는데 강정호 나이가 아직은 좀 한 2, 3년 더 도전해볼 만한 나이니까.
운도 더럽게 없는 게 지금 시국이 이래가지고 일본도 못 가요.
그치.
<laughs>
결국은 대만, 호주, 미국 아니면 복귀인데.
서건창 선수가 복귀를 했습니다.
네.
네.
사실 이게 과연 박동원 선수의 정수기의 저주인가 아니면 서건창의 복귀의 저주인가 사실 전 모르겠어요.
네, 일단 3경기 나와서 9타수 3안타 쳤습니다. 마지막 1홀 경기 멀티 안타를 치긴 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요상하게도 박병호가 부상 복귀했을 때 팀의 연승이 끊어지고 <laughs> 연패가 시작됐죠.
연패가 쫙. 네.
중고참들의 저주인가?
근데 서건창이 복귀하는 날 박동원이 사고를 치고 팀은 연패를 찍고 이군 감독은 음주를 하고 뭐 이렇죠? 3연패 중이고.
네, 네. 팀 분위기 진짜 안 좋네요, 막판에.
네, 진짜 안 좋아요 지금.
네. 어떻게 보셨어요, 서건창 선수? 형.
사실 저는 서건창 복귀를 지금 한 게임도 못 봤어요.
뛰는 건 말짱해 보여요. 짧은 타구에 1루까지 전력 질주하는 거 보니까 일단 그 정도는 뛸 수 있는 것 같아.
저는 일단은 봤을 때 서건창이란 선수가 복귀를 했는데 임팩트가 전혀 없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건창의 복귀를 진짜 임팩트 있게 봤던 해가 한 번 있었어.
네.
목동 마지막 해에.
그게 이제 고영민 때문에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잖아.
네, 고영민이 인대 찢은 그 해인데 그 해에 복귀 때 넌 야구장 무너지는 줄 알았어 진짜로.
그치, 그치.
그때는 상태가 메롱인지 우리 아무도 몰랐으니까.
어마어마했고
너무 임팩트가 없었고 그런 면에서 서건창의 기대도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나? 이런 생각도 들고.
떨어질 수밖에 없긴 하죠 사실.
예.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박병호 선수도 그렇고 서건창 선수도 그렇고 우리 주축 선수들의 어떤 선수들이 계속 이렇게 또 특히 올해 부상으로 몇 번이고 나갔다 빠지고 또 부진하고 막 이래버리니까 네, 그런 면에서 조금 우려가 됩니다.
사실 몰라. 사실상이 몰라.
내년에는 진짜 운영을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또 그 사람들 중심으로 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새 판 좀 짜야 되는 건지.
보아하니 내년 끝나고 이제 FA가 되실 것 같은데 이 상태면은 서건창도 안 잡죠.
<laughs> 그러니까 잡을 이유가 없어요. 예, 이거 보면은. 사실 2위 자리 하는데 박병호가 해준 퍼센테이지는 예년에 비하면은 많이 줄었잖아요.
팀이 부진할 때 멱살 잡고 끌고 갔어야 되는 선수 두 명이잖아요. 서건창, 박병호가.
지금 이정후가 하고 있죠.
존재감이 많이 사라졌다는 거.
많이 많이 떨어졌죠.
예, 그거는 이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봅니다, 저는.
더 얘기를 해야 될 건 김하성이죠. 오히려 20도루가 지금 독이 됐죠.
얘기해 보시죠.
지금 폼 변한 거 아시죠?
알죠?
20도루가 하고 난 다음 자기가 이뤄야 될 게 있잖아요, 이제.
지금 홈런이 몇 개죠?
20홈런 14개.
아, 못할 텐데.
못할 텐데 욕심을 내죠, 항상.
예. 내년에, 작년 했잖아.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네.
네.
베스트하고 worst 얘기 한번 해보죠.
제가 먼저 얘기할게요. 저는 일단 베스트는 김성기입니다.
네.
네, 김성기 줄만하고 일단은 이 무너진 선발, 부진한 선발에 대체로 들어와가지고 2승을 건져줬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저는 베스트 줄만하고 worst는 샌즈예요.
아, 그럼.
8월 타율이 12타수 1안타예요. 3경기.
타율 중요한 게 아니라 걘 수비야.
수비도 하나 조금 어이없는 수비, 발이 느려서 놓친 거 왜 하나 있었죠.
미칠 것 같아.
그런 게 좀 아쉬운 게 있어서 샌즈한테 저는 worst를 줬습니다. 자, 다음.
저는 베스트 박동원이고요. worst 박동원이고요. 일단 뭐 베스트 박동원은 사실은 포수 블로킹을 제가 LG전 거를 보면서 야 진짜 얘가 몇 점을 막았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블로킹 너무 좋았어요. 이번 주 박동원 선수가. 그래서 야 이제 점점 포수로서 완성형이 돼가고 있는 와중이구나. 이제 프레이밍만 배우면 이제 좀 더 완벽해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worst는 뭐 사고 쳤으니까 뭐 줄 수밖에 없네요.
<laughs> 내가 왜 worst를 박동원 생각을 못했지?
분위기를 해치는 건 그러니까 분위기를
<laughs> 왜 생각을 못했지?
만신창이를 내놨기 때문에 어쨌든 베스트 worst 다 박동원 선수 드리겠습니다.
저도 worst에 박동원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생각을 왜 못했지? 자, <laughs> 핑크.
골고루 겹치네요. 네, 이제 베스트 김성기입니다. 네. 선발로 보여줬으면 했던 작년의 기대를 올해 보여줘서 너무 고마웠었고요.
맞아요.
worst 박동원이죠. 네.
<laughs> 나 이상한 놈 됐어.
네.
<laughs>
본인의 인성을 보여줬고 본인의 위치를 망각한 채 행동을 취했었다는 점에 대해서 네, 굉장히 마이너스 점수를 주고 싶고, 많은 얘기들이 나왔는데 박동원 선수의 뭐 퇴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흑화 됐어. 다크 히어로야.
사실 KBO 판에서. 저는 그 정도 얘기가 나올 만한 사건이라고도 봐요, 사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었던 상황에서 이런 행동을 보였다면 상관없겠지만, 네, 본인의 자숙 기간이잖아요.
이게 누적된 거잖아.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는.
사실 프로야구는 그렇게 뭐 도덕적인 잣대로 판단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형은 계속 그렇게 유지했었지.
네.
근데 우린 일단은 대체 카드가 있잖아.
네.
이지영이라는 카드가 있어서 저도 사실 이번 사건 이후로 내년에 박동원 선수를 어떤 식으로 운영에 쓸 건지 아니면 진짜로 뭐 다른 카드를 쓸 건지에 관해서는
사고 쳤으니까 연봉 깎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네. 앵간해야지.
저도 사실은 그렇게 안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네. 대체 카드가 일단 있으니까 이지영이라는 카드가.
그쵸. 근데 또 이지영이 FA긴 하다.
자, 그러니까 딱 맞긴 맞아. 자, 그러면 우리는 best worst 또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네.
네.
내일
프리뷰.
프리뷰 시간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